다 꺼놨습니다. 처음에들 그냥들 뭐 그냥 죽기 살기로 할 것 같이들 어? 이러면 안 되겠어요. 그냥들 자기네들이 하는 것처럼 행사하는 것처럼 돈 1원도 안 내고 어? 주동 일만 하면서 자기네들이 하는 행사처럼 해가지고 하면서 어? 이제는 풀빵도 뭐 바람 뭐라 그러나? 그냥 다 새서 자기네들 좋은 대로 다 갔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여기 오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많은 인원이 필요하지 않아요. 우리 기드원 300용사처럼 우리 단돈 단 10명, 10명이라도 우리가 뭉치면은 우리 대한민국 뒤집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국민의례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내 사람 내 안으로 우리 도전하세.
이 모양이 됐으면 부정선거를 밝혀내서 저 불법 헌법 재판관들을 처벌하고 공수처를 처벌하고 그 다음에 뭐가 돼야 되는데 한국의 국회의원들도 정치인들도 자기네 권력을 찾기 위해서 조국이 대선한다고 여당이나 야당이나 저 미친 더불어 미친당이나 똑같이 이래서 나라가 바로 서겠습니까? 근데 감사하게도 대학생들과 2030이 일어나서 윤 어게인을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뭔가 제대로 되지. 이대로 조기 대선을 치러보세요. 바로 또 저 미친 당이 불법 선거 해가지고 완전히 이제 저 미친 당, 저 전과 사범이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은 이제 공산화 끝납니다. 이걸 정신을 차려서 이제부터 우리가 싸움이 시작인데 이렇게 적게 나왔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당백입니다. 일당백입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너희는 먼저 기도할 때 이 높은 자들과 임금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는 것은 두고 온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한국에 저 미친 악한 것들이 나라를 완전히 하나님이 주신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하나님 정말 공산국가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편 1편 4절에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여, 저 악한 것들이 뿌리채 뽑혀서 반국가 세력과 더불어 미친 당들과 불법 재판관들 뿌리채 뽑혀서 바람에 대한민국에서 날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라가야 하겠고, 영국인 중공과 북한의 협력으로 개발된 부정선거 시스템을 내수용 및 수출하는 나라입니다. 또한 방귀 낀다는 빨갱이들 자식들은 미국이나 영국에 산다는 것입니다. 빨갱이 애비들이 열심히 일해서 버는 돈을 자식들한테 보내주는 게 아니고 뻥 뜯은 돈으로 보내주는 것이니 이 또한 변태적이지 않겠습니까? 지난 2024년 국회의원 선거에서 51개 선거구에서 당일 투표에서 이긴 보수 후보들이 사전선거 개표 결과로 당선자가 되었지만 모든 법원 판결에서 부정선거 조작이 없었다는 나라이며, 어느 지역구에서는 투표 명단 숫자보다 투표자 숫자가 많았는데 아무런 제도도 없이 그냥 지나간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많던 특검 같은 거 하나에서 진상규명, 처벌, 재선거 했어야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 아시죠? 주사파 척결 한번 갑니다. 대한민국!
주사파 청결!
대한민국!
주사파 청결!
대한민국!
주사파 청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만세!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네, 이제 다른 분 좀 나오셔. 정말 죄송한 게 왜 죄송하냐면은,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도 이렇게 참가해 주시고, 제가 너무 감사하고요. 예수님이 걸었던 고난의 길을 지금 걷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도, 뭐 솔직히 편한 거예요. 미국에서 이 태극기 집회하는 거는 정말 편한 거예요.
존경하는 우리 미주 애국 동포 여러분, 오늘 눈물나게 고맙네요. 얼마 되지는 않지만은 이렇게도 나와주셔가지고 끝까지 우리가 싸우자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오늘 저는 한국의 광화문 집회 국민저항권 서명운동에 참여하기 위해서 비행기표를 끊어놨습니다. 아까 잠시 들으니까 좋은 말씀 하셨는데, 우리가 한국에 계시는 지인들한테 전화를 하든 카톡을 하든 해서 저희들이 국민저항권이 1000만 명 서명운동을 함으로써 윤 again!
윤호계!
윤 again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희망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 반 국가 세력의 정치 재판에 의해서 탄핵이 무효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희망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1000만 명 서명운동에 여기서도 같이 동참해 주시고, 제가 한국 가서 한 달 동안 먹고 자고 제가 직접 국민저항권 1000만 명 운동에 제가 참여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 윤 대통령이 마지막 지금 희망이 윤 again, 제가 보니까 강남에 거기 아주 20대, 30대 우리 청년들이 엄청나게 지금 집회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광화문에도 그렇고 강남에도 그렇고 모든 우리 국민들이 다 깨어있기 때문에 이제는 국민 저항권으로 우리 대통령이 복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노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할 수 있습니다. 민심이 천심이다.
민심이 천심이다.
민심이 윤심이다.
윤심이 진심이다.
민심이 여론이다.
여론이다.
여론은 법 위에 있다.
여론은 법 위에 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불면의 밤들을 계속 몇 달째 지내시면서 조국의 자유를 위해서 이렇게 함께 고통하면서 이 시간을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우리가 모두들 여러 소스를 통해서 보셨듯이 윤석열 대통령님의 그 두 가지 가장 큰 주제는 첫째, 부정선거, 두 번째, 반국가 세력을 없애자, 이 두 가지죠. 예, 그런데 사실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고 지금 현재도 해결이 된 게 없습니다. 그런데 점점 더 드러나는 것은 부정선거는 확실하게 지금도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앞으로도 자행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불행하게도. 그리고 두 번째, 반국가 세력. 여러분께서 많이 보셨겠지만 정말 매일매일 놀랍니다.
네.
화교들에게 주는 그 혜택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어.
이제 의대 전형도 정말 특혜가 많고 정말 집을 사는데도 화교들은 세금이 없습니다.
똑바로 이렇게 들어주세요.
세금이 없는 게 아니고 세금이 적은 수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의 경우는 한 가족 단위로 해서 취득세나 이 모든 부동산세를 내는데 화교들은 1인당 한 명씩으로 계수되기 때문에 그분들은 몇 채를 사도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 미국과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를 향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해서 정말 우리의 여기서 그 기도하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간증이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아멘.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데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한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한국 민족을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국의 지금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할 수 없이 어수선하고 아버지 질서가 다 무너져서 하나님의 공산주의들이 하나님 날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허락한 대통령을 뽑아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윤 대통령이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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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는 못하실 것이 없으십니다. 주 예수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지금 부정선거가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다시 선거를 한다고 하지만 부정선거 있으면은 100이면 100 다시 또 저희들이 부정선거를 일으키기 때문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저희가 구호를 할 때 제가 부정선거 하면은 뭐라고 할까요? 척결, 오케이? 세 번 시작! 부정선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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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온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쓴소리 해도 되겠죠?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세요. 두통은 트럼프 대통령을 말하는 건데 <laughs> 마지막 순간 윤 대통령 구제를 포기한 이유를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미국 2020년 부정선거 주범 조 바이든에 너무 경도되어 부정선거에 직접 기담한 문재인을 척결하지 못한 죄가 있습니다. 2700가지 1급 비밀 정보가 담긴 USB를 김정은에게 건넨 문재인 간첩을 지난 2년 반 동안 사법 처리하지 못했다는 의점이 있습니다. 약점이 있습니다. 두통의 그 문재인 처벌 여부에 대한 답변 요구에 윤통은 끝끝내 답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와.
두 번째, 윤통은 전 비서실장을 주 중국 대사로 임명함으로써 두통에게 반중국 전략을 윤통이 파트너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걸림돌이 될 수 있는 약점을 보였습니다. 세 번째, 목포의 앞바다에 중국제 풍력발전기 수익 건설을 위하여 무려 900억을 달러 투자 계획을 추진하여 친중적 경제 협력을 추진한 약점이 있습니다. 풍력 발전기는 바다에 집중 건설되어 유사시 미 잠수함 서해안 남해안 작전에 큰 걸림돌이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번 6월 3일에 있을 대통령 보궐선거에 기존 투개표 시스템과 사전투표 방식을 채택하게 되면 99% 내지 100% 부정선거를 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근데 4월 안에 이달이 가기 전에 두통이 미국과 한국 부정선거에 개입한 국제부정선거 카르텔 딥스 카발 통제하에 USAID, 중국 공산당과 화웨이, 한국중앙선관위와 AOL, 세계선거관리기구를 폭로해준다면 이번 선거에서 보수파 후보가 당선될 수 있습니다.
5번 두통이 제안한 알래스카 에너지 개발 프로젝트들을 500억이나 되는 달러에 우리가 투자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안정적인 에너지 확보가 가능해져서 한국 경제 개발 획기적인 기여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여러분들은 김문수 지사님, 전 지사님, 지금 장관님을 지지한다고 하지만 약간 지금 들리는 바 왜 이준석을 불러들이고 이 표를 따려고 중도를 공략하냐고요? 저희들의 개념, 보수의 개념, 저희에 대한 정책을 뚜렷하게 하길 원합니다.
아, 맞습니다.
황교안은 국힘당 쪽 예비 후보를 중보보이지만 아직 두 사람의 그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만약 김 또는 황 이 내각제 개헌을 동의한다면 전부 친중 매국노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지지할 수가 없어요. 1번 미국식 대통령 중심제로 4년제 중앙제와 두 번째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을 부활시키는 개헌을 주장하고 당선되면 부정선거를 철저히 수사해서 범죄자들을 일망타진하겠다고 공약하는 예비 후보만 적극 지지해서 최종 후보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 우리가 지금 부정선거가 제일 강점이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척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호 열심히 해주세요. 세 번. 부정선거!
척결하라!
부정선거!
척결하라!
부정선거!
척결하라!
척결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